안녕하세요. 가람전복 김건웅입니다. 완도에서 직접 생산자가 유통하고 판매까지 하고 있는 가람전복입니다. 완도에 제일 많이 생산이 되고 전복이라는 개체 자체가 신선한 먹이를 충분하게 먹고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다양하기 때문에 완도 전복이라는 것은 대명사 같은 거죠. 너무 신선한 곳에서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완도 전복이 진짜 유명하고 건강하고 맛있습니다. 전라남도에서 이렇게 생산자 직거래, 유통 없이 소비자들께 드리고 있는 정말 좋은 플랫폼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신선한 식품을 눈으로 직접 검수하고 발송 전에 확인까지 해주시고 고객분들이 믿고 사실 수 있는 그런 남도장터에 저희 가람전복 믿고 많이 구매해 주시면 최대한 신선하고 건강한 걸로 고객님 댁에 도착할 수 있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가람전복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